안녕하십니까. 리언티의 레드입니다. 제가 오늘요, 포켓몬 카드 보관할 이거 포트램 컬렉션 북이라는 걸 리뷰를 해볼 건데요. 딱 토요일에 오는 거였는데 택배가 오늘 왔습니다. 꿀이죠? 잠시만요. 고정만 할게요. 카메라를 고정을 시켜야 돼요. 됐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미니북이에요. 미니북. 그 다음에 안에 딱 4장씩 한 장에 제가 한번 포켓몬 카드를 넣어볼게요. 엄청 많거든요. 여기에 저 보관해놨었는데 저는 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넣는 거. 뭐야, 이게 왜 있지? 이게 아, 맞다. 얘가 줬지? 일단 처음에는 쌍검잡이라는 친구. 쌍검잡이라는 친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딴 식으로 생긴 친구. 초점이 안 잡히네. 초점이 안 잡힐까요? 됐다. 쌍검잡이라는 친구 끼워 넣어보겠습니다. 양면에 끼울 수 있어요. 양면으로. 뭐야? 이건 이거? 잠시만. 끼우는 부분이 없는데요? 아, 설마 사기당했, 아니, 안 돼. 안 돼, 끼우는 부분이 없어요. 아, 여기 있구나. 끼우는 부분이 여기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앞에 안 보이구나. 아무튼 일단은 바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를 꽂아보려. 꽂아버리죠. 오케이. 기분이 좋다. 이거 꽂으면 이게. 그 다음에, 네, 잠시만요. 쌍검잡이 다른 데 넣어놓을게요. 위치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순서랑. 오케이, 쌍검잡이 다시. 그 다음에 이 트는 것보다 넣겠습니다. 코일. 센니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닌 것 같고. 오케이, 이거 코일. 초점 안 맞추자고 됐다. 그 다음에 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꽂아보려. 그리고 또 꽂았는데 이렇게 한 장을 꽂아주면 이렇게 보여줄게요, 이제부터. 그 다음에 나올빼미. 나올빼미. 이딴 식으로 생겼고, 진짜 꽂아버려. 안 꽂아지지? 밑으로 꽂는 거네. 밑으로 꽂으면 다 쏟아지지 않나, 밑으로? 아무튼. 아유씨. 잘못 꽂았어. 여러분들, 제가 이상한 방송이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근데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면 제가 또 유튜브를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계속 지할 거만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 포켓몬 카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비저프. 비저프. 한 장이 다 완료됐습니다. 한 장이 4개예요. 아니, 한 장이면 아니지. 한 장이면은 아니지. 한 페이지씩 보여드릴까? 아, 한 장, 한 장. 그냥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 아니, 한 장이 그럼 완성이 안 됐네요. 대굴레오. 귀엽죠? 아주 귀여운 놈입니다. 대굴레오. 대굴레오 넣고. 왜 이렇게 안 넣어져, 이거? 왜 저렇게 안 넣어져? 이거 안 넣어져, 여러분들. 한 칸에 두 개씩 넣을 수 있거든요, 양면으로. 원래는. 오우, 귀여웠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대굴레오 원래 보여드렸죠? 아씨, 또 잘못 넣었어, 이거. 귀여우니까 한 번 더. 찌! 아니, 맞지, 막, 진짜, 잘 묻는 거를, 아니, 잘 넣은 거를 잘못 넣은 걸로 착각해서 다시 뺐어. 아씨, 다시 나와야 돼. 어허. 여러분들도 아직 보여드릴 차례가 안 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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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거. 그래, 트리토돈, 트리토돈. 공룡이 좀 센 편이네요, 트리토돈. 아무튼, 바로 내버려. 오케이. 그 다음에, 깜지공, 깜지공, 깜지공. 귀엽네. 귀여워. 포켓몬 애들은 다 미니미니한 조그만 포켓몬들은 진화를 안 하는 그런 포켓, 진화를 안 하는 게 제일 귀여워요, 지금. 인정을 이렇게.
지정 포켓몬 좀 이따 돌려줄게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넣으면 돼요. 아, 잠시만, 이거 순서대로 놔야 되는데. 순서대로 놔야 돼요. 그 다음에 하리몽. 이거 말고 또 한 장이 더 있어요. 하리몽은 좀 중복이 있어요. 중복. 사진 달라서 한 장 완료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상해요? 됐다. 이거는 이제 딱 이렇게 상관적인 콜. 자, 멋있죠? 하나도 안 멋있는 <laughs> 캐릭터들은 귀엽죠. 저는 이렇게 넣은 거 정말 좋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좀 제가 일단 골라볼게요. 아, 오케이. 근데 불화살빈. 안 좋은 거 위주로 일단 좀 앞으로 할게요. 언제 닦았냐 이거? 이거 최저 30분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겁나 안 꽂혀. 아, 뭐야 이거. 안 돼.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아, 뒤에서 하는 건가? 아, 아닌데? 아, 뒤에서 하는 거구나. 화살 좀 꽂아버리고, 그 다음에 연번이. 코에서 얘는 불이 난다고 했나? 맞아. 코랑 발바닥이 뜨거워져서 밴드 붙이고 있는 거야. 맞죠? 맞죠, 여러분들? 맞죠? 맞죠? 저 진짜 겁나 똑똑하죠? 그 다음에 코리갑. 하리몽 하나는 어디 갔지? 아, 진짜 도통 모르겠네, 어디 갔는지. 어? 어? 코리갑. 그 다음에 보자. 시카이저.
동챙이, 동충이 딱 얻자마자 딱 이런 게 이런 소리 들렸어. 동충이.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일단은 이거 해야 되는데. 아, 그럼 팝잇 할 걸. 오케이. 팝잇은 역시 갓이다. 팝잇으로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트레이너 카드보다는 일단 때때문어. 근데 최근에 나온 거죠. 뽑기 딱 했는데 딱 이게 나온 거죠. 쓰레기. 더 쓰레기는 완전 쓰레기는 아니에요. <laughs> 동생보단 좋아 이게. 왜냐면 동생은 공격력이 30이고, 예, 때때문어는 이제 공격력이 3, 아니 또 동생이는 10이고 공격력이 때때문어 30이에요. 그다음에 하리무 1적. 그렇죠. 레전드 친구 준 거예요. 아, 일단은 다 채우고도 좀 남을 것 같아요. 어? 뭐야, 내 거 어디 갔지? 어? 아, 여기 있다. 흑나숭, 아이, 잠시만. 흑나숭보다 코코구리를 넣어볼게요. 코코구리. 스킬 같은 건 좀 정지하시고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흑나숭. 맞다. 보여드려야 돼, 보여드려야지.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있고, 오씨. 이렇게. 아니, 아직 한참 남았네. 그 다음에 흑나숭 일단 위에다 꽂아줄게요. 대박인 거지. 이걸 진짜 겁나 사기 얻었습니다. 아, 근데 제가 팩을까 저는 그렇게 중복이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중복 계속 나오면 진짜 운 없는 개 없는 사람 아닌가? 겁나 없는.
Oh my god. 됐다. 흑나숭 먹고 무려 흑나숭에서 진한 <laughs> 제키모. 보시다시피 여기 흑나숭에서 진화했습니다. 흑나숭. 어떻게 이런 우연이 이게 둘 다 나왔어. 그 다음에 보자. 폴리곤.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이거 동팅이보단 좋네. 귀엽네. <laughs> 바보 같아 뭔가. 응? 응? 이러는 것 같아. 귀여워. 폴리곤. 각지기잖아 스킬. 동팅이보단 더 쓰네요. 아씨. 나는 바로 넣어버리자. 트레이너 넣어볼게요. 피오니. 레드 그린. 제가 있네요. 레드. 이제 꼬지보리. 웬만한 좀 안 좋은 애들은 다 넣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왜 자꾸 최종 결과 보여주냐? 좀 귀찮거든. 그냥 좀 아무튼 그런 사정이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초라기. 어우, 힘드네. 졸려 아주. 아주 졸립니다. 화이트 크래브. 오케이, 이래서 한 장이 더 완성되었습니다. 잠시만요. 오, 쉣. 이거 왜 안 넣어줘? 됐습니다. 이번엔 요렇게. 이렇게. 담배 피는 것 같아. 표현이. 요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좀 좋은 것들의 시작인데요, 이제. 무려 알로라 모래둥지. 알로라입니다. 알로라가 게임에서 진짜 귀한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안돼. 또 대박인 거. 알로라가 또 나왔습니다. 알로라 모래두지에서 지난 알로라 고지. 아, 실화냐고 이거. 사포에 진화가 나오는 건데. 무려 이게 4팩에서 나왔다. 4팩에서 이게 다 나왔어요. <laughs> 더 이상한 결과를 맞이하게 될 거야. 좀 이따. 그 다음에 램프라. 다시 보여드릴게요. 램프라. 흔들리는 불꽃. 생각보다 시간 안 오래 걸린다. 또 2시간 그 정도 걸릴 것 같아. 그 다음에 누가루. 이게 두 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 이렇게. 그 다음에 가라르 나옴. 가라르 나옴. 가라르 나옴. 무려 가라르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가라르, 알로라 그런 것들이 얻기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맞아용? 맞아용. 이제 처음에 용인 줄 알았어요. 못 봤을 때. 용인 줄 알았어. 맞아용. 맞아용. 재밌네 이거. 맞아요. 살짝 이렇게 레인보우로 빛나요. 네. 노브리짐. 슈퍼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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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볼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 대박인 거 또 있습니다. 레쿠자 소울링크. 와, 지저스. 와, 레쿠자 소울링크. 아이템이 결정이에요. 그 다음에 또 대박인 게 있습니다. 겁나 대박 대박 빡빠라박. 얘네들도 진화 포켓몬이라 이제 진화 세트라 이렇게 좀 일단 놓은 건데, 일단은 베베놈. 베베놈. 아니 이거, 일단은 이 베베놈 맨 마지막에 두겠습니다. 왜냐면 또 보여드릴 게 또 있기 때문에. 베베놈 놓고 고스. 고스 대충 이상하게 가실 거예요 이제.
고스, 그다음에 고스에서 진화한 고스트, 고스트. 고스트에서 진화한 펜터. 이게 삼성 세트가 다 있어. 이제부터는 진짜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비교가 안 돼요. 주피썬더 EX. 주피썬더 EX. 피카츄 VMAX는 또 팔아먹었어요. 레지락 EX도. 아무튼 주피썬더 EX. 뚝배기 맞고 싶지 않으면 구독해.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카드가 좀 많이 구겨지고 그래서 좀 값어치가 너무 떨어졌네요. 벌기아 EX. 홀랭 벌기아 EX 있고요. 두 개가 진짜 겁나 사기인 것 같습니다. 아주 전설 포켓몬 아주 아주 유명한 레쿠자 EX 됐습니다. 하나 나왔어요. 제가 제일 가지고 싶었던 거. 근데 이제 제 손 안에 넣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거래로. 만지기도 저는 조심스러운데 이거 지금 조금만 휘어주셔야 돼요. 엘리멘탈 VMAX, 무한대는 VMAX, 무한다이맥스. 여기다가 꽂아놓겠습니다. 오케이. 아, 맞다. 나 이거 보여드리는 걸 안 했네. 보여드리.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했어요. 레드 그린부터 이거부터 보여드렸나? 아, 코코골이 있는, 꼬지보리가 아니고 코코골 있는 데부터 이렇게. 아, 그냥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쌍검잡이 코일, 쌍검잡이 코일, 아이씨, 쌍검잡이 코일, 니올빼미, 비조프, 맞나? 그래, 비조프. 쌍검잡이, 코일, 비조프, 니올빼미.
트릭토돈, 대굴레어, 하리문, 깜지곤. 불화살빈, 염버니, 시카이저, 코리갑. 동챙이, 떼떼문어, 하리문, 코코구리. 흑나숭, 체키몽, 피오니, 폴리곤. 꼬지보리, 레드그린, 꼬지보리, 레드 앤 그린, 화이트 큐레무, 뭐였지? 초락이. 알로라 모래두지, 알로라 모래고지, 알로라 모래두지, 알로라 고지, 루가루암 램프라. 이름 다 외웠네. 초점이 안 잡혀서 저는 안 보여요. 맞아요. 가라르 나옹, 레쿠자 소울링크 슈퍼볼, 고스, 고스트 팬텀, 페베놈. 펄기아 EX, 주피썬더 EX, 레쿠자 EX, 무한다이노 VMAX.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딱 제가 정리를 딱 파일을 꽂아놨다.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파비콘 눌러볼게요. 네, 이상 레드 리오나였고요. 다음에 뵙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바이.